2019만 215 일용할양식소감 예수와 하늘 가족. 말씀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50절까지. 요절 50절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영적인 가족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가족은 혈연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영적인 가족은 하나님의 뜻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은 모두 예수님의 가족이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과 형제자매가 된 지체들도 서로 형제자매가 됩니다. 예수님이 영적 가족이 참 가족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육신의 가족을 무시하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그 뜻대로 사는 삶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육신의 가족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영접지 않으면 결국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가족의 인연이 끊어지게 됩니다. 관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관점과 시각을 갖고 바라보느냐에 따라 같은 물건이나 사건이라도 완전히 다른 사건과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시각은 바로 영적인 시각입니다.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실수하기 쉽습니다. 그의 내면과 정신을 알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영적인 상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볼 때 화려해 보이는 이 세상에 대해서 다른 본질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영적으로 더욱 타락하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실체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족뿐 아니라 이 세상에 대해서도 영적인 시각을 통해서 그 실체와 상태를 알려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관점과 시각의 중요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무리 육신적으로 관계가 있고 중요해 보여도 영적인 관점에서 그 의미와 가치가 어떤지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처한 현재의 상황과 모습들을 영적인 관점에서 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면 그 힘든 일을 소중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편하고 좋고 유익하다 해도 영적으로 무가치하다면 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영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물질과 쾌락의 가치 이상의 영적 가치를 사모하고 풍성하게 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